네, 부산 언니와 함께하는 부반장 2기 오리엔테이션. 전 진행을 맡은 전략지원실 김민지 실장입니다. 이은지 팀장님, 네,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이예지 멘토님, 네, 오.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생긴 지 이제 한 7년, 8년 넘었어요. 2011년도에 생겼거든요. 부산 언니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페이스북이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 현재 이제 SNS 채널 그런 디저트의 성지? <laughs> 혹시 가보신 분 있나요, 여기서? 오, 앞으로 많이 가주세요. <laughs> 네.
전체적인 이 활동들을 마치면 받으실 수 있고요. 부산 언니가 이제 미디어, SNS 이런 거다 보니까 이런 채널을 운영하고 마지막 이제 자기소개. <laughs> 네, 자기소개 타임을 이제 한 번씩, 한 명씩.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24살 박소현입니다. 지금 감기가 걸려서 마스크를.
문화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24살 정유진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하는 정유진이 되기로 하겠습니다.
1기 때도 지원을 했었고요. 25살 강비아라고 합니다.
저는 22살 김지민입니다. 제가 많으니까 뭘 시키셔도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24살 이수빈이라고 하고요. 진짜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24살 진연수라고 하고요. 평소에 관심 있던 관광이라는 분야랑 그리고 평소에 <laughs> 제가 좋아하던 그 부산 언니 이 계열 합쳐져서 같이 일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같이 잘 일해봐요.
부산 언니 핸드메이드 요즘 네, 사진 보내주신 걸로 저희가 만들었고, 요거 이제 굿즈 부산 언니 신상 이거 소현팅 잘 부탁합니다. 이쪽 꼭 한번 봐주세요. <laughs> 여러분 지하철 갈 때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아시죠? 이렇게 가는 거 안 됩니다. 지하철.
아주 애용하고 있어요.
와, 잘 부탁합니다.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도 있어.
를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하나, 둘, 셋.